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런 내용입니다. 예, 이 제목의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면 예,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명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되고 안식에 반드시 들어가게 됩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놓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왜 성도들에게 우리 삼 장에, 히브리서 삼 장에 보면요, 처음 확신한 것을 견고히 잡으라 말하기도 하고 오늘 내용처럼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 당시 교회 내에는 이전의 삶이나 어, 유대교 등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대교에서 개종해서 이제 기독교인이 됐는데 자꾸 돌아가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믿음을 이제 포기하려는, 예수 믿는 걸 포기하려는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에게도 또 필요한 권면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내용으로 한번 참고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히브리서 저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백성의 지금 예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에 들어갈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인도, 그들이 모세의 인도함을 잘 따랐더라면 안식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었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그 당시의 안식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그들에게 진짜 복음이었습니다. 정말 기쁜 소식이었죠. 그런데 그들은 이 약속의 말씀, 복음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고 붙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귀한 약속을 받고도 그것을 얻지 못했으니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어떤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너희들 학교 출석 잘하고 또 그 기말고사, 뭐 시험 일 년에 한 몇 번 치는 거, 그거 시험에만 빠지지 않으면 모두 졸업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말하자면 기본만 지키면 졸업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본을, 그 기본을 지키지 못해서 매일 학교에 빠지고 뭐 이렇게 해서 졸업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학교에 무슨 성적이 좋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의 이 기본만 지키면 졸업할 수 있는데 그것을 못해서 졸업하지 못하면 선생님도 부모님도 뭐 본인 자신도 다 안타까운 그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보내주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세가 지도자가 되어서 그들을 인도하였지만은 모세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광야길을 가다가 조금 어려움을 만나면 우리가 아, 여기서 구, 굶어 죽지는 않게 될까? 또 뭐 물이 떨어지면 우리가 여기서 목이 말라 죽지 않아야 될까? 불평했고, 왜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해내 가지고 그 노예로 살았지만은 그 애굽에 살 때는 먹을 것 입을 것은 부족하지 않았는데 왜 우리를 인도했느냐 하면서 불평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를 때로는 왜 자기만 지도자라고 하느냐, 우리도 뭐 지도자 할 수 있다고 하면서 모세를 비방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다고 믿음 없는 언행, 불신적인 행동들을 계속 반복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잠시 뭐 좋아할 수는 있었겠지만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주시는 복된 말씀이 아무리 좋고 기쁜 소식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자신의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면 소용없는 것이 됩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엎드려져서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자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그러한 불순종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의 문은 분명히 열려 있지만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믿음이 없어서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안식에 들어갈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하지만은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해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있을까 염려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나는 구원받았네, 예, 천국에 들어갈 줄 확신하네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없고 뭐 이러보나 저러보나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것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소망을 믿음과 결부시켜야 합니다. 믿음을 말로만 하고 실천하지 못하고 일상생활에서는 그냥 세상을 쫓아서 살고 하나님 약속하신 소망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는 모순적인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나를 늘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말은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 못해, 하여, 하지 못하여서 날마다 염려하고 근심과 불안 속에서 사는 것은 믿음과 소망이 이 결부되지 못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 소망이 있다면 그것을 믿음과 결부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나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여기는 지금 잘 나타나지 않는데요. 우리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어 조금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왼쪽부터 이렇게 쫙 맞춰져 오다가 조금 들어간 부분. 들어간 부분은 뭐냐면 저 다른 성 부분에서 인용해 온 것은 이렇게 들어가서 있죠. 오늘 저 들어간 내용이 뭐냐면, 예, 들어간 내용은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예, 이 말씀은 시편에서 인용해 온 말씀입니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내 안식에 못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또다시 언젠가 선언하셨다, 그 말씀이죠. 그러나 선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사는 자가 있었다면 그들에게는 여전히 안식의 문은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예, 이들 광야 생활하는 도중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일 세대 백성들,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광야길로 나온 사람은 그 광야에서 다 엎드려져 죽었습니다. 사십 년간을 광야 생활을 뺑뺑 이렇게 도는 가운데 다 죽었죠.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 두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이죠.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너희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한, 순종의 사람들에게는 안식에 대한 약속이 여전히 유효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안식에 대한 약속은 뭐 약속되었다가 취소되었다가 약속되었다가 이렇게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이미 확고하게 이루어 놓으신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영접한 자들은 반드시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제, 예, 제칠 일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념하는 용어인데요. 칠 일. 월화수목금토 일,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이 칠 일이죠. 근데 칠 일은 하나님께서 안식한 날을 기념하는 용어죠. 칠 일에 대한 내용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칠 일에 안식하셨다는 이야기는 우리는 창세기를 통하여서 잘 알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셨고 일곱째 되는 날에 쉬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자신이 쉬신 것처럼 너희도 제칠 일에 안식일에 쉬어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의 사람들이 일주일 중 하루를 쉬는 것도 하나님의 이 안식의 원리에 근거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그 원리가 세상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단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 자부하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이들은 금요일 저녁에 해가 지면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쯤 되겠죠. 그때부터 안식일이 시작됩니다. 예, 그때부터 쉬는 것이죠. 그리고 토요일 또 해가 지면 이제 그때 안식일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아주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 안식일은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날, 이제 토요일 다음 날인 주일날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날을 주의 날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로는 우리 기독교인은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주일을 우리 기독교 신자들의 안식일이라 그렇게 불러도 되는 것입니다.
이 주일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우리 장로교회의 헌법이다 할 수 있는 책인데요. 우리가 그 책을 잘 보지는 않지만은 우리는 성경만 보죠. 어, 그것은 성경 내용을 잘 핵심을 발췌해서 아주 어, 헌법처럼 만들어 놓은 책인데요. 우리 그것을 귀하게 성경 다음으로 귀하게 여기는 내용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주일에 대해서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 살펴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을 위하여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하는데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데 지장이 없도록 일반적 사업을 미리 정돈해 놓고 세상 사업과 오락에 관한 말과 생각과 행위를 일체 중단하고 안식할 것이며 그날의 모든 시간은 공예배와 사적 예배를 위하여 그리고 부득이한 책임과 자비시행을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보기에 좀 엄격하게 그렇게 되어 있죠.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일을 지키는 방법은 주일은 가능한 세상에서 하던 육신적인 일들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이날을 보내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내내 하던 일을 쉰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한 주 동안에 장사를 열심히 하던 사람은 장사를 쉬고, 공부를 열심히 하던 사람은 뭐 공부도 쉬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운동도 쉬고, 이 평소에 주로 하던 일들은 쉬면서 예배하는 일과 주의 일에 집중하면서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말하고 있는 주일의 개념입니다. 주일은 한마디로 주를 위한 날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주일을 지키는 방법에 있어서 율법적인 접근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이 주일이 귀한 날이지만은 옛적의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적으로 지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율법에서 벗어나도록 하셨는데 또다시 율법의 매인 자처럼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있어서 로마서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이 날 가지고 이 논쟁이 많았습니다. 주일을 지켜야 되니 안식을 지키, 안식일을 지켜야 되니 하면서 이제 그때 유대인들에서 개종한 자가 있, 있다 보니까 서로 이제 헷갈리죠. 그, 그 당시에 아유, 우리 계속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토요일을 지켜야 된다는 말도 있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주일 지켜야 된다는 말도 있고, 또 뭐 포도주를 먹어야 먹으면 되고 안 되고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주일을 귀하게 여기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날을 지키는 정신이 형식이 아니라, 인간 측에서 형식이 아니라 주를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말하는 주일의 개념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요, 주일의 모든 시간은 평소에 하던 일들은 내려놓고 예배드리는 일과 부득이하게 하지 않을 수 없는 일과 자비를 베푸는 일에 사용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언젠가 들어가게 될 영원한 안식을 기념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면서 이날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로 어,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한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먼저 받은 자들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이게 그들에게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못하였고 하나님과 지도자 모세에 대한 불순종으로 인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이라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것이 바로 안식이었습니다. 비록 백성들 대부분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믿음으로 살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여전히 안식의 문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칠 절 말씀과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목이 곧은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런 말을 들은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엎드려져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빼고 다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 이후에 약 오백 년이 지난 후에 이제 다윗이 태어나죠. 다윗이 태어나서 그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은 사실은 다윗 당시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한 말이지만은 오늘 우리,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완고한 마음을 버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경 말씀을 읽거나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은 두 명 빼고 모두 광야에서 다 엎드려져 죽었지만, 그러나 그의 자손들, 그 광야에서 낳은 자식들, 또 어, 어딥니까? 애굽에서 막 낳아서 데리고 나온 그런 아이들은 가나안 땅에 다 들어갔죠. 애굽에서의 노예의 삶과 척박한 광야의 삶을 벗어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자녀들, 후손들은 들어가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들어갔던 가나안 땅도 그들에게 완전한 안식을 주는 것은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 오늘 방금 읽은 말씀에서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나라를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다윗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던 그 가나안 땅이라는 곳은 영원한 안식은 아니고요. 어, 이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예, 성도들이 장차 들어가게 될 곳을 예표하는 땅이었습니다. 예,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그것을 보고서 그것은 예, 오늘 우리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것을 어, 이렇게 예표해 주는 것이다는 그런 말씀이죠. 언젠가 주님 오실 때에 폐하여질 세상 나라의 땅입니다. 가나안 땅도 세상 나라의 땅이죠. 그래서 온전한 안식의 장소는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의 우리 성도들은 비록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안식을 맛보면서 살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진정한 안식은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우리 주를 믿는 자들은 이미 구원을 받은 자들이지만은, 그러나 완전한 구원은 예수님 재림 이후에 그때 이루어집니다. 심판 이후에 이루어집니다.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안식도 어, 안식이 우리에게 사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재림과 심판 이후에 천국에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지금 이 땅에 살지만 어느 정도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염려, 근심, 걱정을 주께 맡기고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니 어느 정도 안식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안식 중에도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 세상 일을 하고 있죠. 하고 어, 면서 계속 살아갑니다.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 완전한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그때에는 자신의 일들도 쉬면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은퇴한 사람들은 이제 직장 일을 쉬게 되지만은 나라에서 어느 정도 돌봐주죠. 뭐 여러 가지로 돌봐줍니다. 이처럼 성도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세상 일은 이제 완전히 쉬게 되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완전한 안식과 평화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저자는 이제 믿는 자들에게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아, 우리 구원받은 자들 안식에 당연히 들어갈 것인데 왜 또 힘쓰라고 하는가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도 과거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순종의 죄에 빠지지 않도록 힘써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하나님 나라에 당연하게 들어갈 것으로 여기고 나태하게 된다면 불순종에 빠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자신의 신앙생활에 안주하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되고 열심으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그냥 평안하게만 살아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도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안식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 저자가 어, 내용을 좀 바꾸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굳게 붙드는 자는 불순종에 빠지지 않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예리하고 날카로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에게 아주 크고 놀라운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좋은 글들이나 뭐 문학들 이런 것을 것들이 종종 사람들 마음에 감동을 주고 어떤 때는 충격을 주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 말씀은 그 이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날카로운 칼처럼 날이 서 있고 아주 예리하고 찔러 쪼, 쪼개고 인간의 생각을 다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대단하고 능력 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붙드는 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생각, 우리의 마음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습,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생각들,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늘 말씀해 보니 결산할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또다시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심으로써 광야에서 그들이 뭐 하나님께 순종할 만한 충분한 그러한 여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순종으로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신약의 성도들에게, 우리가 신약의 성도들이죠. 신약의 성도들에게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순종하지 않는 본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충분히 순종할 만한 그러한 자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안식할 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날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밧줄을, 밧줄을 잘 잡고 또 몸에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잘 갖추고 이렇게 절벽 같은데 산에 기어 올라가는 사람은 이 밧줄만 잘 잡고 있으면 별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전장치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안전장치가 허술하면 안 되죠. 이것만 잘 갖추어져 있으면 큰 위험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우리도 우리가 받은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잘 붙들고 있으면 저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특별히 안전장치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성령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붙드는 밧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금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을 다 판단하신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굳게 붙든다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불순종의 죄에도 빠지지 않게 되고 주께서 성도들을 예비하신 안식에 끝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광야의 백성들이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유혹에 빠졌죠. 어려움은 아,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왜 우리를 여기 이끌어내서 이렇게 고생시키느냐 이렇게 했던 것처럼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자들은 뭐 어떤 이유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그들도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어려운 상황이나 고난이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붙들고 있으면 믿음을 놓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또한 친히 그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의 구원과 안식에 반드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